자, 오늘 엉아 가져온 게임은 픽셀 레코 스튜디오에서 개발하고 요스타에서 서비스하는 깨어난 마녀야. 어제 넥슨의 블루 아카이브가 출시를 하면서 미소녀들이 쏟아져 나왔잖아. 그런데 연속으로 오늘도 미소녀들이 쏟아져 나온다는 거지. 솔직히 게임 name이 깨어난 마녀, 아 뭔가 촌스러워. 그래서 엉아도 그냥 뭔 게임인가나 해보자 해서 플레이를 해봤거든. 근데 이게 또 반전이 있네. 이제 게임을 시작하게 되면 이 게임 이름이 깨어난 마녀잖아.
目を 覚ましてください。
마녀가 깨어나. 마녀가 스스로 깨어난다기보단 누가 깨운 거에 더 비슷하거든. 그래서 깨운 마녀로 이름을 바꿨으면 좋겠어. <laughs> 뭐 어쨌든 이 게임의 스토리 같은 경우는 기억을 잃은 마녀가 깨어났는데 그 마녀를 중심으로 일어나는 모험 이야기라고나 할까? 기억을 찾아 모험을 떠난다는 거지. 그리고 게임의 스타일은 도트 판타지 모바일 게임. 또한 3D light rendering 기법으로 몽환적인 분위기를 연출해냈다는 거. 자, 이번 게임 같은 경우는 기본 스테이지 방식의 게임이 아니고 스테이지마다 맵이 존재해.
こちらです。
그 맵을 탐험하고 몬스터와 조우하면 몬스터와도 싸우고 맵에 존재하고 있는 수수께끼 장치도 풀고 맵에 존재하고 있는 보물상자도 찾아가면서 그렇게 스테이지를 진행하게 된다는 거지. 이제 전투 같은 경우에는 질서 게이지와 혼돈 게이지가 존재하거든. 질서 게이지 같은 경우는 전투를 하고 있으면 자동으로 차게 되거든. 그래서 질서 스킬을 쓰는 거야. 그럼 질서 스킬을 쓴 만큼 혼돈 게이지가 충전이 돼. 그럼 그 혼돈 게이지로 혼돈 스킬을 쓸 수가 있다는 거. 한마디로 캐릭터당 두 가지의 스킬이 존재한다는 거지. 그리고 어느 정도 게임이 시작하게 되면 기억의 시작이란 10회 소환권을 주거든. 원하는 캐릭터가 나올 때까지 100번은 돌릴 수가 있게 해준다는 거. 여기서 블루 아카이브 같은 경우는 유명한 게임이다 보니까 게임 정보가 많이 풀렸잖아.
レイド、この魔 装私 の存在意義は剣にある。
그래서 0tier의 캐릭터는 꼭 갖고 가야 될 것 같은 막 그런 마음이 들잖아. 그래서 막 몇 시간 동안 리세마라도 하고.
目に 映る
하지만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잘 몰라. 그냥 UR 캐릭터 마음에 드는 캐릭터 나오면 돼. 하지만 UR 하나랑 SSR 하나는 갖고 시작해야 된다는 거지. 그래야 내가 뭔가 손해보고 시작하지 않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거든. 그리고 여기서 팀 같은 경우는 출전 인형 3명, 예비 인형 3명, 지원 인형 1명, 그래서 총 7명이 한 팀을 이룬다는 거. 그리고 캐릭터의 스킬 같은 경우는 캐릭터의 레벨을 올리고 필요한 재료를 수집하면 스킬을 개방할 수가 있다는 거지. 그럼 이제 기억을 찾으러 모험을 떠나면 되거든? 솔직히 전투 같은 경우는 뭔가 약간 애매해. 뭐 타격감이 막 있어 보이는 것도 아니고 뭔가 되게 화려한 것도 아니고 뭐 도트 그래픽의 게임이라 그럴 수 있다고 보고. 근데 이게 자동이 아니고 맵을 직접 돌아다니면서 스토리를 진행하다 보니 은근 집중을 하게 돼. 솔직히 엉아의 생각은 그래. 어제 나온 블루 아카이브보다 이 게임이 몰입도가 훨씬 더 좋아. 그리고 일러스트 또한 나쁘지 않은 것 같고 뭔가 스토리를 차근차근 이해할 수 있게끔 만들어졌다는 거지. 하지만 잠깐 게임을 해본 결과 이게 모험 위주의 게임 방식이거든. 약간의 게임 피로도 같은 경우는 많이 체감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거. 그래도 분위기도 나름 나쁘지 않고 몽환적인 게 참 좋아. 또 모바일 게임에 자동 전투 없으면 거르는 친구들 있잖아. 자동 전투는 지원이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하지만 캐릭터의 일러스트 또한 그렇게 나쁘지도 않은 것 같기도 하고. 뭐 어쨌든 요딴 게임이 오늘 출시를 했다는 거지. 그러니 도트 게임의 미소녀 좋아하는 친구들은 꼴리면 하든가.